여러분 평안하십니까? 오늘도 말씀과 함께 주님의 은혜 가운데 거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은 고린도전서 십이 장입니다. 고린도 교회에는 성찬 외에도 여러 가지 합당치 않은 일들이 있었습니다. 특히 은사 사용에 있어서 무질서와 혼란이 있었는데요. 아마도 성령의 은사 중에 어떤 것이 큰 은사인지 논쟁이 있었거나 방언하는 사람들과 예언의 은사를 가진 사람들 사이에 불협화음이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고린도 교회의 이런 상황은 십이 장부터 십사 장에서 방언과 예언이 각각 스물한 번 사용되는 것에서 알 수 있습니다. 바울이 이 이슈에 대해서 석장이나 할애한 것을 보면 이것이 고린도 교회 안에서 꽤 비중이 있는 이슈였다는 것도 알 수 있습니다. 바울은 이러한 일들이 하나님이 기뻐하실 일이 아니라고 하면서 성령의 은사가 교회의 질서를 해치는 것이 아니라 세우는 데 사용되어야 한다고 말합니다. 은사는 여러 가지나 성령은 같고 직분은 여러 가지나 주는 같으며 또 사역은 여러 가지나 모든 것을 모든 사람 가운데서 이루시는 하나님은 같으니 각 사람에게 성령을 나타내심은 유익하게 하려 하심이라. 성령님은 여러 사람에게 다양한 은사를 주십니다. 은사를 주시는 것은 남들을 이롭게 하고 공동체를 유익하게 하려는 데 목적이 있습니다. 은사로 하나님의 일을 하고 다른 사람들을 섬기라는 것이죠. 성령님의 은사를 주시는 것은 받은 자들을 높이기 위해서가 아닙니다. 성령께서 은사를 받은 사람을 통해 역사하신다고 해서 그 사람의 위상이 높아지고 명성이 자자해지는 것은 옳지 않습니다. 오직 은사를 주신 성령님을 높여야 하는 것이죠. 은사를 받은 사람은 주님의 백성들과 공동체를 위해 쓰임받는 일꾼일 뿐입니다. 이 모든 일은 같은 한 성령이 행하사 그의 뜻대로 각 사람에게 나누어 주시는 것이니라. 은사는 성령께서 주시는 것입니다. 사람의 의지나 노력에 의해 가질 수 있는 게 아니라는 것이죠. 그러므로 은사를 받은 사람은 은사를 주신 분께 감사하며 그분의 뜻대로 은사를 사용해야 하는 것입니다. 은사를 사용할 때 가장 기본적인 원칙은 공동체의 유익입니다. 공동체의 질서를 깨뜨리거나 서로에게 상처를 주는 일은 없어야 합니다. 그런데 지금 고린도 교회는 그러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몸의 비유를 통해 모든 교회 구성원들이 귀한 존재라는 것을 역설합니다. 몸은 한 지체뿐만 아니요 여럿이니 만일 발이 이르되 나는 손이 아니니 몸에 붙지 아니하였다 할지라도 이로써 몸에 붙지 아니한 것이 아니요. 몸은 한 지체뿐 아니라 여럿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몸을 구성하는 지체들의 다양성을 강조하는 것이죠. 바울은 강한 자들에게 연약한 자들을 배려하고 존중하라는 의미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손과 발은 몸에서 가장 활동적이고 일을 많이 하는 지체죠. 발이 자기는 손이 아니므로 몸에 붙지 않았다고 해도 그가 몸의 일부라는 사실은 바뀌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또 귀가 이르되 나는 눈이 아니니 몸에 붙지 아니하였다 할지라도 이로써 몸에 붙지 아니한 것이 아니니 만일 온몸이 눈이면 듣는 곳은 어디며 온몸이 듣는 곳이면 냄새 맡는 곳은 어디냐. 귀와 눈은 몸이 정보를 수집하는 데 사용하는 지체입니다. 귀가 자기는 눈이 아니기에 몸에 붙지 않았다고 주장한다고 해서 그가 몸의 일부라는 사실은 바뀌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만일 온몸이 눈이면 누가 듣겠으며 온몸이 귀라면 누가 냄새를 맡겠습니까? 이 말은 몸이 온전하기 위해서는 모든 지체의 역할이 필요하고 그러므로 모든 지체가 귀하고 소중하다는 것입니다. 눈이 손더러 내가 너를 쓸 데가 없다 하거나 또한 머리가 발더러 내가 너를 쓸 데가 없다 하지 못하리라. 여기서 눈과 머리는 많이 배우고 부유한 지도층의 사람들, 그리고 손과 발은 노동에 종사하는 서민과 노예들을 상징합니다. 교회뿐 아니라 어디서든 부자와 지도층은 가진 것이 많고 특별한 대우를 받다 보니까 교만해지기가 쉽고 못 가진 자들을 멸시하고 필요 없다고 생각할 수가 있는 것이죠. 문제는 고린도 교회 안에도 그런 모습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몸 가운데서 분쟁이 없고 오직 여러 지체가 서로 같이 돌보게 하셨느니라. 만일 한 지체가 고통을 받으면 모든 지체가 함께 고통을 받고 한 지체가 영광을 얻으면 모든 지체가 함께 즐거워하느니라. 너희는 그리스도의 몸이요 지체의 각 부분이라.
사랑하는 여러분, 이것이 하나님께서 세우시고자 하는 교회의 모습입니다. 분쟁이 없고 서로 돌보아 주는 것입니다. 한 지체가 고통을 받으면 모든 지체가 함께 고통을 받는 것입니다. 망치질을 하다가 손가락을 찍으면 온몸을 비틀면서 소리를 지르게 되는 것처럼 우리는 서로 고통을 함께하고 나누어야 합니다. 고통뿐만 아니라 기쁨도 그렇게 해야 합니다. 슬픔을 함께 나누는 것은 그래도 쉬운 편인데요. 기쁨을 함께 나누는 것은 때로는 어렵습니다. 우리 안에 시기와 질투가 도사리고 있기 때문이죠. 오죽하면 사촌이 땅을 사면 배가 아프다는 속담이 있겠어요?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교회는 이러한 시기와 질투를 버리고 함께 기뻐하는 교회입니다. 고린도 교회는 성찬 때 부유층들이 늦게 오는 가난한 자들 기다리지 않고 자기들이 가져온 음식을 모두 먹어치우고 취하도록 술을 마셨습니다. 늦게 도착한 가난한 지체들은 먹을 것이 없어서 배를 골았고 마음의 상처가 되었죠. 또한 자신의 은사를 다른 사람의 은사와 비교하며 우쭐대기도 했고 또 여러 개로 파를 나누어서 분쟁했습니다. 바울은 이 모습을 안타깝게 보면서 언젠가는 고린도 교회가 음식을 함께 나눌 뿐 아니라 함께 슬퍼하고 함께 기뻐하는 아름답고 성숙한 교회가 되기를 꿈꿉니다. 그의 꿈은 하나님의 비전이기도 했죠. 우리의 교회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건강하고 행복한 교회가 되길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꿈을 이루어드리는 우리 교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오늘도 말씀과 함께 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교회가 분쟁이 없고 서로를 귀하게 여기고 돌보아주는 아름다운 교회가 되길 원합니다. 모든 지체들이 서로를 귀하게 여기고 존중하는 교회, 그러함으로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우리에게 주신 은사를 가지고 교회를 든든하게 세우고 다른 사람들을 유익하게 하는 일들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말씀과 함께 은혜 가운데 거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